AI가 발전하면서 이게 인류에 해악을 끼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부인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고민해야 될 거는, 저희는 AI를 괴롭히는 게 일이에요. 왜냐하면은 혐오 탐지를 하려고 하면 혐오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나쁜 말을 집어넣어보고 얘가 대답을 잘 하는지 하다 보면 굉장히 정신적으로 피폐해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괴롭히는 모델을 만들었어요. 한쪽은 괴롭히는 놈, 한쪽은 탐지하는 놈, 한쪽은 거기에 대응하는 놈, 세 종류를 만들어가지고 자기들끼리 창과 방패처럼 싸우게 하는 거죠. 튜닙의 솔루션은 일단 가장 큰 특징은 패키지라는 점이에요. 그것들 하나하나를 대비하기 위해서 하나하나 별개의 솔루션이 갖춰져 있고 그게 하나의 패키지 형태로 되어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금융권에서 특히 이런 가드레일 솔루션이 중요한 이유는 고객들의 개인정보를 아주 긴밀하게 취급하는 곳이고, 아니면 불법적인 행위를 유도한다든지 하는 이런 시도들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저희 튜닙의 솔루션이 그런 것들을 예방하거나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생활에 도움이 되는 건 맞는데 혹시라도 부작용을 나타내서 나쁜 영향을 미치면 어떨까? 근데 그걸 여태까지 이제 소프트웨어로 잡아내려고 하는 시도가 많이 있었고요. 이 소프트웨어를 반도체가 어떻게 더 잘 효율적으로 작동시킬 수 있을까? 더 나아가서는 반도체 자체에서 여기 어떻게 더 적합하게 안전을 더 담보할 수 있을까라는 흐름으로 넘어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류에 해악을 끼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부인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고민해야 될 건 그 부작용을 예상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어떻게 최소화할 수 있을까? 기여하는 필수 툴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